대표님, 여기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용인 스피드웨이고요. 저는 메르세데스벤츠 AMG 드라이빙 스쿨 아카데미 이런 데 왔습니다. 일반인들이 참여를 해서 영종도에 있는 BMW 그 서킷 체험장처럼 벤츠도 사실 용인 스피드웨이하고 계약된 지 제가 알기로 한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여기서 되게 뜻깊은 이런 행사에 초대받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일반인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건데 일반인들은 유료죠. 저는 사실 뭐 돈을 주고 온 건 아니고 여기를 체험하고 이곳을 홍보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홍보보다는 이제 제가 벤츠 AMG를 체험을 해보고 과연 이런 프로그램이 우리나라 자동차 문화에 필요하고 좋은 건지를 직접 몸소 느껴보고 여러분들한테 장단점을 알려주러 왔고요. 저는 녹화도 하겠지만 라이브도 계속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게 좋은 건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 문제 때문에 굉장히 이런 거 행사가 민감한데 굉장히 좋은 이 마스크, 이 안에 필터를 이렇게 갈아 낄 수 있는 마스크를 따로 줘가지고 행사 준비 되게 잘 됐고요. 오늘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everyone, and welcome to the AMG Speedway and our AMG Driving Academy. 마그레입니다. 우사장은 Mercedes-Benz The home of motorsports. 감사합니다.
AMG에 대한 소개, 그리고 오늘 프로그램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들을 제가 브리핑해 드릴 거고요. 네, 다음은 우리 팀의 유일한 그 홍일점이죠. 임민진 레이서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따라 이제 스포츠 플러스 다 켜진 상태죠, 지금. ESC는 저 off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네네. 5초요?
아, 한 번만.
네.
그럼 이 스포츠는 되고 3초간 누르시면은 off가 되는데요.
네. 완전히 끄고, 예.
네, 다시 킨 상태에서 활성화된 상태에서 시작을 할게요.
네. 네.
오른편에 있는 원선에 손 왼편에 끼워주시고 대기해주세요.
안전 제어 장치가 켜져 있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안 되고 있어요.
네, 사장님 들어가도 됩니다. 천천히 들어갈게요.
예, 출발합니다.
네. 천천히 하라고 하니까 일단은 지금은 뭐, 네, 천천히 하는 거고.
지금은 천천히. 오!
자, 네, 이제 활성화, ESP 활성화된 상태에서 8번 차량도 왼편에 이제 두고 코너 두고, 네, 서서히 가속을 쭉 올리겠습니다.
지금은 안전 제어 장치가
빼지 마시고요. 천천히 쭉 가속 올려주세요.
지금 뭐 끝까지 밟았는데 아직 ESP가 움직이고 있어서 뭘 할 수가 없어요.
보면은 이제 오른쪽 방향에서 외측으로 차량이 더 이제 빠져나올 텐데, 네, 계속 돌아주세요.
ESP가 계속 작동을 하고 있어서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8번 차량. 9번 차량 굉장히 잘하시고 계세요.
ESP가 계속 차를 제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뭘 할 수가 없어요. 미끄러지기만 할 뿐.
네, 8번 차량은, 네, 8번 차량 ESP가 켜져 있는지 확인 다시 해주시고요. 선생님은 이제 oversteer 한번 해주셔도 돼요.
그럼 이 ESP 꺼도 되나요?
자, 네, 8번 차량 ESP 버튼 한번 넣어서 스포츠 핸들링 모드 가겠습니다. 스포츠 핸들링 모드에서 자, oversteer 과격하게 악셀 2초를 넣어주시면 제가 슬립이 나중에 가서 해드릴게요. 네. 아유, 네, 잘 하셨습니다. 네, 잘 하시는 것 같고요. 아, 이제 ESP 아예 꺼주시겠어요? 갖고 계시네요.
잠깐만, ESP를 완전히 끄려면 이거 누르고 있으면 꺼지는 거 아니에요? 됐어.
네, 9번 차량 노사장님.
질문을 읽을 수가 없어서 조금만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콘에 끼고.
오!
자, 멈추겠습니다. 자, 멈추셨습니다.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노사장님.
멈춰요?
9번 차량 멈춰주세요. 자, 들어올게요. 천천히.
껐습니다.
지금 연기 보이시나요, 연기?
자, 8번 차량으로 이제 들어가 주세요.
네.
아, 노사장.
내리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
아, 근데 이렇게 넓은 데서 원 없이 이렇게 타이어를 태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원 없이 한번 태워봤습니다. 타이어가 제가 탄 차가 좀 문제가 생겼나 봐요. 아, 제가 또 본의 아니게 타이어를 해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앞으로 세게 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세게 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넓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 여기 있나요?
<laughs>
네, 여기는 이벤트 현장에서 자기 맘대로 차량을 잡아돌리는 범인을
예, 밖에서 찍어드리도록 할게요.
뭐.
잡아서 인터뷰 취재 나왔습니다. 아, 왜 그렇게 잡아돌린 거예요?
아니, 넓어서 아무도 없기 때문에 한번 해봤습니다.
아,
타이어가 어디까지 버티나. 네.
요 정도 이벤트는 솔직히 말해서 웬만한 객기 없이는 못 돌리거든요.
아니, 물이 있기 때문에 괜찮으니까, 마찰 계수가 낮으니까 달린 거죠.
야무지게 돌렸어요. 아, 여기 대기하고 있던 유튜버들을 대신해서 유튜브가 나오게 해줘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좋았어요.
네.
보자. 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제 과감한 어느 정도 허용되는 것을 지금 보이고요. 자, 그러면 ESC 버튼 3초간 눌러서
선생님, 저희 시청자분들이 선생님한테 가서 빨리 사과드리라고 사과하러 왔습니다.
네.
그 대신에 제가 영상을 되게 재밌게 찍어서 이 AMG 아카데미 행사가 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가 되게끔 만들 테니까, 아까 저렇게 한 건 제가 넓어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는 다 안내에 따라서 할게요.
아, 네.
그래도 혹시라도 이렇게 지적당할 수 있으니까 영상을 되게 잘 만들어서 이 행사를 빛나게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괜찮고요. 저 일자리 하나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네. 아, 그럼, 네. 저희 회사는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이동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저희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브레이킹 테스트 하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선두 인스트럭터 차량을 따라서 여기를 와서 돌아서 슬라럼을 통과하고, 슬라럼을 통과한 다음에 스타트 라인에서 섰다가 확 하고 가속을 해서
네, 저희가 동선 한 바퀴 이제 돈 거고요.
브레이킹 포인트에서 브레이킹을 테스트하는 거지.
다시 슬라럼 지나쳐서 이제 demonstration을 보여드릴 건데요. 출발!
자, 출발입니다.
아, 네, 6번 차량도 네, 너무 잘하셨고요.
대표님, 이번에 저희가 100km인가요?
자, 이제 타이어 skid mark 소리보다는 안에 사람 목소리가 더 크네요. 네, 출발해 주시고요. 100km. 아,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와.
마지막 차량까지 출발해 주세요.
브레이크가 너무 밀려.
100km.
가슴에
브레이크가 너무 밀려. 이번에 뭐 하는 거지? 선생님, 이번에 뭐예요?
아, 드래그인데요. 메인 스트레이트에서 저희 레이스 할 때 불 나오는 거 있죠. 그거 따라서 이제 총알 스타트랑 브레이크.
청하셨어요? 네.
네.
드래그 레이스 하는 거. 처음에 그냥 풀 가속 하는 거. 그냥 풀악셀. 제일 우리가 좋아하는 풀악셀 해가지고.
잠시만요. 네, 준비.
자, 네, 깨끗하게 와주셨는데요. 네, 준비해 주시고요.
간다.
대표님, 오전 어떠셨어요?
일단 뭐 나는 이런 행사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많은 메이커들이 이런 행사나 이게 뭐 일반인들 참여는 유료 프로그램이겠지만 이런 식으로 많은 일반인들이 서킷이나 고성능 차에 이런 한계를 테스트할 수 있는 게 나는 <coughs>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고, 오전 프로그램 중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브레이킹 포인트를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난 좋았다고 보고, 뻥 뚫린 도로에서 악셀레이터를 세게 밟았을 때 차의 어떤 거동 움직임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시간이 난 되게 좋았다고 보고, 이따 오후에 본격적으로 서킷 주행이 있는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다니면서 하고, 우리는 또 그 전문 프로 레이서분한테 또 강습을 따로 받기로 했으니까 그분한테 일단 서킷 타는 요령도 좀 배워보고 하면 시청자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정보가 전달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오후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몇 명 안 되지만 오늘 선생님께서 점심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시간 내서 어떤 안전운전을 알려주실 건지 마스크 살짝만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네. 네. 네.
이 시청자분들이 선생님 얼굴을 좀 봐야.
아, 지금은 제가 혼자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살짝, 네, 내리겠습니다.
네. 네, 마스크를 내려도 됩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AMG 드라이빙 아카데미를 이끌고 있는 손성욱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 총괄 책임이세요.
아, 아니요.
부사장님이나 이런 분 빼고 드라이빙에 대해서는 밑에 훌륭하신 드라이버들 다 데리고 있어요.
네.
제가 좋아하는 황진우 감독님도 계십니다. 네.
네, 네. 너무도 이제 유명한 이제 선수들과 올해 또 스타트하게 됐는데, 이 점심시간을 이제 이용해서 오늘 이제 서킷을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꿀팁을, 네, 자그마치 제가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완전히 돈 내고 봐야 되는 꿀팁이죠?
네. 그걸로 환산할 수 없는?
아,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야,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로또 맞았네요.
<laughs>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서킷 공략에 대한 안전한 꿀팁.
네. 네, 네. 그래서 서킷 주행이 머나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 네.
쉽게 이제 접할 수 있고 또 가까운 이 도심지 서킷에서 충분히 이 AMG와 함께 즐겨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또, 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럼 손 팀장님, 서킷에서의 어떤 일반인들이 앞으로 이런 영상들, 지금 많은 유튜버들이 와서 이 영상들이 이제 홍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하고 찾아올 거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자, 그런 사람들 보고 자, 나 서킷 가서 한번 해보고 싶다.
네네.
뭐 가이드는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고, 자, 서킷에 왔을 때 1인 교습으로 받긴 사실 쉽진 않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더군다나 이런 유명 레이서 선수를 이렇게 하시고 계신 분한테 옆에 악수만 해도 영광인데 옆에 타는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경험이다.
네네. 네네.
약간 좀 자뻑인데, 그죠?
<laughs>
<laughs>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이 경험을 하면서 어떤 안내를, 그러니까 직접 오지 못하는 소비자들한테 어떤 안내를 해주고 싶습니까?
네. 네네. 일단 제가 이제 짧은 시간에 이제 급작스럽게 지금, 네, 이러한 이제 좋은 기회가 마련되었는데, 아, 네.
죄송합니다. 급작스럽게 부탁드려서.
그래서 이제 서킷에 대한 그 진입 장벽이 첫 번째는 뭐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것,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는 것과, 그리고 서킷을 타기 전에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잘 알고 계시면 앞으로 어떠한 서킷을 가셔도 네, 편안하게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차량이 출발하기 전에는 물론 모든 가이드, 안전 가이드를 받으시겠지만 일반 도로와 동일합니다. 안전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시트벨트를 꼭 착용을 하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안전한 주행 포지션을 네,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네네.
물론 타고 계시는 차량의 기본적인 기능들이라든지 조작 방법에 대해서는 충분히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네.
차량 주행하기 전에 특히 서킷 드라이빙은 높은 속도에서 빠르게 주행이 되기 때문에 전날 과음을 하신다든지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retire 하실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도 좀 잘하고 네, 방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저희 시간이 없기 때문에 출발을 한번 네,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타면서. 네.
네, 트랙을 많은 분들이 아, 위험해, 그리고 또 많이 이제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또 그 반면에 일반 도로와 다르게 안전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네. 네.
첫 번째는 일반 도로와 다르게 트랙은 일방통행의 주행로입니다.
네. 네. 그쵸.
양방향의 주행로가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성이 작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 트랙에 대한 부분들을 네, 설명을 드리면 현재 이 AMG 스피드웨이는 총 4.3km의 코스로 되어 있고요.
네네.
16개 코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주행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일반 도로 주행에서 동일한 트랙의 노면도 있지만 오른쪽 왼쪽으로 타이어 배리어라는 네, 안전장치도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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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만약 차가 이탈해서 충돌하게 될 경우에 차량의 데미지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네. 잔디 말씀하시는 거죠?
잔디 안쪽에 이제 파란색, 흰색의 예, 저러한 이제 그 구조물이 예, 벽이 아니고 안쪽에 이제 타이어가 이제 놓여져 있고 그 외부를 컨베이어 벨트가 싸고 있는 네, 그러한 방식입니다.
예. 배리어. 네네. 네. 네. 네네. 아, 네네. 큰 충격이 생기지 않게끔, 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게끔 에어백 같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러한 구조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트랙 자체의 코스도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설계자에 의해 가지고 서킷 코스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제 FIA라고 하는 국제자동차 경주연맹, 그리고 이제 한국에는 대한자동차 경주협회의 인증 과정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안전하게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법규에 의해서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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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트랙에 들어오시게 되면 뭐 많은 것들이 이제 혼란스럽기도 하고 두려움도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 이제 앞쪽에 가이드카가 있고요.
네. 네.
그 가이드카를 따라서 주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전혀 어려움이 없으세요.
네.
처음에 이제 단독 주행을 하는 것은 아니고 모든 이벤트가 마찬가지지만 인스트럭터의 차에 따라서 무전을 들으면서 driving line을 맞춰서 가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선생님, 팀장님, 사람들이 궁금한 거는 제가 포인트를 짚자면 서킷 코너에서 in to out이냐 out in이냐, neutral이냐는 사실 저는 사람들한테 다음 코너를 생각하고 in to out을 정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하거든요.
네네. 네. 아, 네네네.
팀장님 의견은 어떠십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이처럼 단일 코스에서는, 단일 코너에서는 out in out의 driving line이 정식, 예, 정석입니다.
네. 네. Out in out. 예. 바깥에서 들어가서 안쪽으로 붙으면서 바깥으로 다시 밀려서 나가는.
안에서, 그렇죠, 예. 그 out in out 라인이 주어진 코너에서 가장 직선화되는 라인입니다.
예. 아, out in out으로 가야 가장 최단 코스로, 예, 자르고 나가는군요.
아웃으로 가서, 그렇죠. 네, 지금 이제 in 코너로 가죠.
예. 네. 여기서 다시 이제 아웃으로 나가네요.
그리고 다시, 네, 아웃 라인으로 가장,
여기서 무리하게 in을 고집하려고 하면 이제 over나 under가 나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속도를 낼 수가 없죠.
그렇죠.
네, 가장 완만한 곡선이 바로 out in out의 driving lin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네. 네네네.
하지만 이렇게 이제 연속 코너의 경우는, 네, out in out으로 가면 다음 코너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out in middle.
연속 코너는. 그렇죠. 방금 아웃에 in.
예.
아웃에서 in으로 왔어. 다시 아웃으로 나갔네.
그쵸. 근데 이제 두 개의 이제 코너가 이어져 있었는데 out in middle, middle in out으로 제가 갔어요.
네. 네. 네.
예.
아, 전문 용어 나왔네.
다시 한번.
Middle.
예.
예.
Middle은 일상 용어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out out이냐.
<laughs> 예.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대본대로 하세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아, 선생님.
예, 선생님. 예, 죄송합니다, 선생님.
네, 네, 네. 다시 한번 out in out.
예. Out in, out으로.
네. 단일 코스에서는 가장 완만한 곡선을 만들 수 있는, 네, out in out.
네. 가장 완만한 곡선. 네. 네.
여기도 이제, 자, 연속 코너예요.
여기 연속 코너.
예, out in이죠.
네, out in.
자, 만약에 아웃으로 나가면 연속 코너에서 다음 코너가 아웃으로 못 가요.
네. 다음 코너가 족같네. 아, 그렇군요.
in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절충을 하셔야 돼요.
절충!
네, 그래서 in, 그 다음에 빠지지 않고 middle로 가는 거예요.
왜? In, 아, middle.
중간, 중간, 다시 middle in, out.
예, 중간. Middle in, out.
이렇게 절충을 보셔야 돼요.
아, 절충.
가운데로. 예.
쇼당을 잘 쳐야 되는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 직선 구간이 나오면 부드럽게 가속해 주시면 됩니다.
예. 네. 또, 선생님, 팀장님, 또 사람들 궁금한 거 중에 코너 진입 전 속도를 줄이고 코너에서 악셀을 지지는 게 빨라요?
네. 네.
적당히 쇼당을 보고 적당히 줄이고 적당히 가는 게 빨라요? 아니면 그냥 사정없이 들어간 다음에 코너 안에서 브레이크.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코너에서는 <laughs> 일단은 감속하고 나서 핸들링 하고 나서 코너가 빠져나가게 되면 steering 핸들이 풀리면서 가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감속. 예. 핸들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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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풀리면서, 예.
자, 다시 한번 감속, 핸들링, 그리고 코너가 끝나서 스티어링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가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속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이제 횡지가 좋은데. 네. 가속. 아허.
네. 자, 이러한 이제 루틴으로 모든 코너를 타시게 되면 크게 어려움이 없으세요.
네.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초급자 단계에서는 slow in, fast out.
아. 네. 네. Slow in fast out.
예, 맞습니다.
천천히 들어가고 빠르게 나가라. 네.
그래서 진입 전에는 충분한 감속으로 속도를 줄이고 코너를 다 빠져나가서 가속을 하는 루틴으로 주행을 해주시면 상당히 안전하게 서킷을 탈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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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팀장, 그러면 이 영상을 보는 이제 마지막 팀장 시간 더 이상 뺐으면 안 되니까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이 AMG 이 드라이빙 아카데미에 와야 되는, 꼭 팀장님이 봤을 때 진짜 이것 때문에도 AMG 드라이빙을 한번 체험해보면 좋다.
네네. 네.
뭐가 있습니까?
AMG 드라이빙 아카데미는 일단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 고성능 차량, 최근에 이제 트렌드가 되고 우리나라에서도 확대되고 있는 고성능 차량을 사실 경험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일반 도로에서 만약에 이러한 차량을 주행하게 되면 성능을 보게 되면 대부분 이제 도로교통법상 문제가 생기는 가속주행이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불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 AMG 드라이빙 아카데미에 오시면 합법적으로 이 AMG 차량의 고성능 차량의 퍼포먼스를 충분히 한번 느껴보실 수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유명한 이러한 이제 선수들과 인스트럭터들과 함께 전문가들과 함께 driving skill도 level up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토로 추구하는 게 World Fastest Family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발음 좋으시네요. 네, 좀 물 좀 드셨네요. 외국물 좀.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참가하시게 되면 이러한 선수들과 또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드라이빙 테크닉을 완성해가고 나아가서는 또 일반 도로에서도 안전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유용한, 네.
네. 어떤 분 질문이 전 차량이 63인가요? 물어봐요.
저희가 이제 차량들은 좀 많이 섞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GT63S 차량의 비중이 가장 많습니다. 오늘 이제 준비된 차량이 한 7대에서 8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을 정도로 차 비중을 좀 놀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예.
뭐 GLA도 있고 A45도 있고 C63, E63, AMG GTS, GT4도 다 있는 거죠.
네네. 프로그램마다 이제 차량은 좀 차이가 있는데 다양한 차량을 또 경험해 볼 수 있고 느껴볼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손 팀장님, 오늘 이렇게 점심시간에 식사도 안 하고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네.
이 은혜는 제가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서킷에 대한 안내 많은 시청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됐을 거고요. 나머지 프로그램에 저 열심히 참여해서 좋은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서킷.
팀장님, 얼굴 한번 보여주시죠.
네.
우리 손 팀장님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지금부터 서킷에서 하는 이 C63S를 가지고, 사실 M보다는 아무래도 C63S가 중량이라든가 무게 배분에서 좀 불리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얘는 S 모델이고, 과거에 제가 리뷰했을 때도 S는 기존의 C63하고 다르게 스포츠성이 되게 강하다라고 제가 얘기했기 때문에 한번 얼마만큼 서킷에서 잘 가는지 한번 볼게요. 앞에 선행 차량에 우리 인스트럭터 선생님 차량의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아무래도 저는 이제 서킷에서는 제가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코스를 잘 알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저는 이제 선생님이 가는 코스를 그대로 따라가면서, 첫 번째 주행하고는 분위기가 많이 다르네요. 선생님이 좀 달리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풀코스를 눈에 좀 익히셨을 텐데요. 자, 운전대 교대인 만큼 자, 브레이킹 콘의 의미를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스트레이트, 여기 제일 긴 콘에서는 교차를 지나자마자 파란 콘에서 브레이킹 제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가속감은 뭐 그냥 끝장나죠. 사정없이 나요. 그리고 지금 현재 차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기존에 이 차가 많은 오너들이 타면서 차를 막 격하게 갖고 지금 브레이크 쪽에 로터에 변형이 있는 것 같아요. 세게 달릴 때 차가 앞바퀴가 좀 떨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를 따라가기가 좀 쉽진 않은데 지금 ESP가 계속해서 들어와서
네, 지금 차량 잘 따라주시고 있고요. 자, 세 번째 차량부터 조금 안 보이기 시작하는데,
ESP가 계속 들어와서 운전을 좀 쉽지가 않네요.
네, 확보됐습니다.
계속해서 밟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ESP가 들어오고 가속이 쉽지가 않습니다. 저 차들이 아무래도 263이다 보니까 출력이 세서 코너 탈출 후에 사륜으로 나가는 게 훨씬 센데,
자, 다섯 번째 차량까지 확보가 됐습니다.
스포츠 버튼을 누르고 다시 한번, 지금까지는 ESP가 너무 많이 개입을 해가지고 따라가기가 쉽지 않.
네, 다 확보되었고요. 자, 마지막 사진 탈출하고 쿨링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 AMG에 와서 받는 프로그램 중에 가장 값어치 있는 프로그램. 서킷을 제대로 느끼고 인스트럭터가 꽤 이 후비 차량들을 다 컨트롤 해주면서 쏘기 때문에 가장 이 섹션이 드라이버한테도 좋고 초보 운전자든 누구들한테든 가장 배우기에 좋은 것 같아. 이 프로그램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 전체 프로그램에서.
네, 용인 트랙 한번 본 소감 한마디만.
내가 여기 차들 너무 막 타가지고 다 브레이크 망가질 것 같아. 다 브레이크 다 망가질 것 같아. 다 막 브레이크에서 열나고 타이어 다 태워먹고. 야, 이런 거 진짜 이거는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한 유지비가 들어가는 그런 건데, 나는 진짜 일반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좀 무료로 많이 체험할 수 있으면 좋은데 무료는 어려우니까 금액이 비싸서 그렇지 이런 거는 진짜 일반인들한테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벤츠에서 진행하는 AMG 드라이빙 아카데미가 끝났습니다. 아침 한 9시부터 저녁 5시까지 거의 쉬는 시간 없이 점심시간도 1시간이 채 안 됩니다. 굉장히 알차고, 이게 홈페이지 가서 확인해 보시면 알겠지만 금전적으로 사실 시시비비가 좀 가릴 것 같아요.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전체 프로그램에 비하면 되게 저렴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소모되는 차량의 어떤 메인터넌스라든가 운영진들의 또는 이런 고가의 서킷을 하루 종일 쓰는 걸로 비하면 되게 저렴한 거고요. 또 그냥 이 어려운 시국에 금액만으로 보면 되게 비쌀 수도 있던데, 제가 뭐 금액을 가지고 이런 벤츠라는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행사를 뭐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은 안 되고요. 전반적인 프로그램 내용을 봤을 때는 브레이킹 성능이라든가 뭐 짐카나 같은 요 콘을 세워놓고 막 도는 것도 그렇고, 전문 카레이서 옆에 타서 운전을 배우는 것도 그렇고요. 굉장히 안전하게 체계적으로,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AMG 드라이빙 아카데미는 다 이 프로그램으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와서 사람들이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뭐 포르쉐나 페라리, 뭐 BMW M 되게 좋아하는데 AMG만의 어떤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었고, 저는 벤츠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보수적이고 또 한동안 BMW라든가 다른 포르쉐 드라이빙 스쿨이나 페라리, 람보르기니 이런 게 있을 때 벤츠가 이런 걸 잘 안 해서 저는 벤츠는 너무 보수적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새로 아까 오전에 방송에 처음 나오셔 안내를 해주셨던 부사장님이 굉장히 이런 거에 열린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한국 시장에서 한국 국민들이 이런 모터스포츠나 벤츠라는 AMG 고성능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거를 되게 원하신대요. 그리고 젊은 직원들의 아이디어를 되게 받아주신다 그러고, 이 프로그램을 제가 처음 와봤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제가 카메라 두 대 우리 동생들하고 이걸 다 알차게 담지는 못했습니다. 저도 여기에 처음 왔기 때문에 여기 행사에 따라가려는 그런 배움의 자세가 있어서 많은 것들을 담지 못했지만, 이런 행사를 자주 다니는 다른 유튜버들이 더 좋은 카메라와 더 안정된 포맷으로 찍어놓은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고, 벤츠 코리아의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나온다고 해요. 거기에 들어가셔서 이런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을 전반적으로 보시고, 참여를 못하더라도 이렇게 간접적으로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는 유튜버들이 만든 영상이 많으니까 그런 걸 보고, 이런 거를 진행하고 주최하는 이런 브랜드들에 대해서 선입견을 갖지 말고 좋은 마인드로 받아들이고 경험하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오늘 많이 배웠고요. 트랙에서 AMG GT 4도어를 타고 리드해 주시는 분이 속도를 꽤 많이 올려줘서 200까지도 막 올려주고 했는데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 진행했던 브레이킹 포인트 같은 거 가르쳐주는 것도 되게 좋으니까 운전을 또는 고성능 차를 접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꼭 한번 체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1년 중에 약 40일을 진행한다고 하고요. 일정은 참가 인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딱히 얘기해 줄 수는 없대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일정 스케줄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1년 중에 40일 정도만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자주 보시고 그리고 나서 자기에 맞는 날짜에 신청하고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행사에 제가 초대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를 차츰 몸에 익숙하도록 제가 배워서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한테 이런 자동차 문화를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락셀하겠습니다.